방송 켰습니다. 세팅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늦었고요. 아, 눈 아프다. 현아 어서와. 주아 어서와. 샤알라 어서와. 밍밍이 어서와. 유리 어서와. 일단 상캠 세팅 좀 빨리 해볼게요. 아까 했는데 생각보다 잘 안되네. 아, 민망하다 이거. 상캠 켜볼게요. 일단 상캠 켜기 전에 뭐였지, 레이시 옷장 켜볼게요. 이거 아닌데? 아, 레이시 옷장 어떻게 켜지? 이거 아니고 이건데? 레이시 플래시 게임. 어? 뭐지? 왜 안되지? <clears throat> 게임 캡처로 가야 되나? 확인.
됐다. 큐링이 어서와. 네, 운동이 좀 힘들긴 했는데, 이렇게 해놓고, 상캠을 어디다 켜야 되냐. 효과에서 하단, 상단, 100, 비디오 캡, 효과에서 0, 하단 0. 아, 저희 민망한데요? 잘 안 보인다, 근데. 운동한 게. 어둠의 자식. 너무 밝은데? 서아, 어서와. 이건 또 너무 어두운 것 같은데? 어렵네. 조명 때문에 하얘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클결을 보여달라는 거요? 여기까지. 바지 보인다고? 회색 바지 입었습니다. 게임 해보도록 할게요.
English로 가겠습니다. 뭐 데모 버전인가봐요. 시끄러. 야, 벌써부터 약간 징그러울 것 같아, 얘들아. 어떡하지? 저 어떡하죠? 아! 벌써부터 징그러워. 뭔가 이 사람.
Right now, just relax the face. This isn't gonna hurt.
소리 너무 크면 말해주세요.
I know. I was just thinking. Oh shit.
아씨.
<sighs> I forgot about a paper that was due tomorrow.
Huh? Well, girl, there's no turning back.
눈깔이 왜 그래요?
College. She was thinking about college. And here I thought she was dumbfounded by my jokes.
아, 씨발.
Hello? Testing. Hey, you made it through!
Hello, testing. Hey, you made it through. 뭔데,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뭐야? 왜 화면이 왜 이렇게 됐어? 어? 화면 안 보인다. 왜 이래, 화면? 에? 왜 이래? 된다. 된다, 된다. 왜 이래요, 이거? 잠시만요. 효과. 왜 깜빡깜빡거리지? 엥? 지워. 왜 그러지? 잠시만요. 다시 해볼게요. 번역 샤랄라고 해준다고 했으니까 해줘야 돼, 샤랄라. 됐다. 나 근데 이거 나를 어디다 놔야 돼요, 여러분들? <laughs> 내가 자꾸 걸리적거리네. 펫은 좀 사라지자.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어?
뭐야 이게? 두 개가 나오네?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왜 두 개가 나와요?
Welcome to the Lacy Game site, or whatever is left of it. Anyway.
Your name was
You.
이게 뭔데요?
Hey, why don't you start?
엘리 어서와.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끄면 되나? 뭐야 이거? 이거 하는 거, 이건 저게 아닌데? 에? 플레이 누르면 되나?
Hello.
어! 뭐야 씨발. 놀래라. 플레이. 어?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laughs> 왜 안 돼? 에? 이상한데요? 뭐지? 다시 켜볼게요. 어? 왜 저렇게 되는 거지? 이해가 안 되네. <clears throat> 자꾸 깜빡거리면서 안 되네. 이유를 모르겠네. 다시 켜볼게요. 공개하기 쉽지 않네요. 아, 야, 이 사람 이상해. 번역 빨리 해줘요, 번역.
Right now, just relax the face. This isn't gonna hurt.
I know. I was just thinking. Oh shit. <sighs> I forgot about a paper that was due tomorrow.
Huh? Well, girl, there's no turning back now. College, she was thinking about college. And here I thought she was dumbfounded by my jeans. Hello?
응, 됐다.
Test. Welcome to the Lace. Now,
이거, 뭐야. 응? 아씨. 마음에 안 드네, 얘. 게임이 되게 어렵네요.
됐다. 됐어. 됐는데 안 나와. <laughs> 아, 돌아버릴 것 같아. 돌아버릴 것 같아. 저는 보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안 보여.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윈도우 캡처로 가야 되나? 어렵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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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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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근데 이게 움직이는지 모르겠다, 얘들아. 보이나? 된다, 된다! 아, 레이시 드디어 됐다. 됐어. 내 사진을 어디다 놔야 될까, 이거를? 내 캠을? 아, 브금이 더 커요? 브금을 좀 더 줄일게요, 그러면. 지금 됐나요? 됐습니다. 이게 뭔데요? 이건 좀 궁예 패션이네요. 이건 좀 개찌렁이 느낌이고요. 오, 단발. 쇼커 좋고요. 레이시는 오늘도 바쁜 하루를 보낼 예정입니다. 아침에 그녀는 공원에 소풍을 나갈 것입니다. 그녀는 오늘 밤 정말 귀여운 남자와 데이트를 할 것입니다. 아, 에겐남과 데이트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녀는 무엇을 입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레이시가 상황에 맞는 귀여운 옷을 입게 도와줄 수 있나요? 아, 좋아요. 소리 좀 더 줄여드릴까요? 더 줄여드려요? 지금 많이 줄였는데. 움직이는 거 안 보여요? 그러네요. 아이씨, 하나를 고치면 하나가 문제고, 하나를 고치면 하나가 문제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돌아와 버리겠네요. 아! 아! 마지막, 마지막.
You were the one who wanted it, and therefore you can't sue me for anything you might see or
아, 돌아버리겠네. 관리자 권한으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아, 왜 안 되지? 미치겠네.
이 여자의 얼굴을 몇 번을 쳐보는지 모르겠네요.
Right now, just relax the face. This isn't gonna hurt.
I know. I was just thinking. Oh shit. I forgot about a paper that was due tomorrow.
게임 캡처.
Huh? Well, girl, there's no turning back now. College. She was thinking about college. And here I thought,
서연이 어서와. 제가 인사 못할 수도 있으니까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인사 못할 수도 있습니다.
hello? Testing.
그만 인사해라. 됐다. 이건데, 아, 저게 안 떠. 여기 있다! 떴니? 아, 제발! 아, 안 뜬다. 왜 이러지? 미치겠네. 아, 이건 뜨는데 안 보이네. 바뀌는 게 안 보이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마우스는 움직이는 게 보여. 근데 바뀌는 게 안 보여. 너무 아쉽네, 이게. 안 되면은 그거를 한번 다시 껐다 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제접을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들. 껐다 다시 한 번만 켜볼게요. 잘 안 되네요. <clears throat> 크롬으로 켜보셨어요? 크롬이 아니라 다운받은 거예요, 이거. 다운받은 거라서 어렵네요.
You
네.